안녕하세요. 자동차로 인연을 만들자 민플입니다. 오늘은 벤츠 오월 프로모션 소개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번 벤츠 프로모션을 간략하게 요약하자면 지난 사월이 삼월 대비 할인가가 한번 상승을 했잖아요. 이번 오월은 사월의 흐름 비슷하게 가져가는 분위기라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지난달에 출고하신 대표님들, 또 이번 달에 출고하실 대표님들 모두 손해 없이 출고가 가능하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만 특별한 할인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이십사 년식 차량들도 제가 소량 가지고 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영상에 나올 할인은 대표님들께서 집 앞에 전시장에서 받으시는 할인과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민플만이 가능한 할인이기 때문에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나 댓글란의 카카오톡 유알엘을 통해서 문의 남겨주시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벤츠 오월 프로모션 시작하겠습니다. 네, 가장 완벽한 시작 A클래스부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삼월에서 사월로 접어들면서 할인이 상승을 했었는데 이번 오월은 기존의 할인 그대로 가져갑니다. 해치, 세단 모두 칠백만 원 할인이고요. 고성능 버전인 사오, 삼오 또한 각각 팔백오십만 원, 팔백만 원으로 동일합니다. 할인이 지난달과 비슷하거나 동일하게 유지가 된다는 건 이미 할인이 높게 올라왔다는 뜻이겠죠. 지난달에 놓치셨던 분들은 이번 달에도 구매하시면 할인 잘 받고 출고하실 수 있는 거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도어 컴팩트 쿠페의 우아함과 실용성 모두 잡을 수 있는 CLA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지난달과 동일하게 구백만 원, 지금 구매하시면 손해 없이 출고하실 수 있다는 거죠. 연식은 이십오 년식입니다. 네, C클래스로 넘어갑니다. 동급인 삼 시리즈와 놓고 비교를 해봤을 때 삼 시리즈의 디자인은 좀 과감하고 스포티한 디자인, 그리고 C클래스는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차이가 있어서 여성 대표님들께서 많이 선택해주시는 차량이죠. 현재 아방가르드, 에이엠지 라인 두 등급 모두 구백만 원 할인입니다. 프리미엄 세단의 정석이죠. 우아한 디자인과 최신 기술이 완벽히 균형 잡힌 라이프스타일 차량 E클래스입니다. 이번 달도 아방가르드는 선착 세일이 준비가 되어 있죠. 지난달이 천백만 원이었다면 이번 달은 이백만 원 더 상승된 천삼백만 원 할인으로 받아왔습니다. 신차 보상보험에 평생 엔진오일까지 받을 수 있는 기회고요. 재고는 지난달과 같이 한정이 되어 있으니까 빠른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디젤 이이이공 디도 프로모션 육백오십만 원으로 제가 받아왔습니다. 이삼백은 익스, 에이엠지 모두 팔백만 원, 하이브리드인 삼오공이는 팔백오십만 원, 이사오공은 구백만 원 할인입니다. 쿠페 특유의 유려한 디자인과 E클래스의 근육감을 결합한 CLE 차량입니다. 현재 이백 쿠페는 육백만 원, 사오공 사륜은 칠백만 원 할인이고요. 오픈에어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카브리올레 이백은 사백만 원 할인, 사오공 사륜은 육백만 원입니다. 동급 오픈카 중에서 씨엘이가 가장 많이 보이는 이유가 있죠. 바로 사계절 사용이 가능한 오픈카라는 장점인데요. 에어스카프로 고속주행 시 편안함을 선사함은 물론 목 쪽으로도 온열 난방이 가능하고요.
또 바람을 감소시켜주는 에어캡도 장착이 되어 있죠. 게다가 동급의 사컴보와 비교를 해봤을 때도 트렁크 공간을 더 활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오픈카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씨엘이에 눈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이유가 있는 만큼 민플에게 문의 주시면 전국 최고 조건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단순한 차가 아닌 사회적 지위의 연장선이죠. S클래스 소개드립니다. 지금도 특히 중동과 아시아 지역에서 성공의 상징으로 통하는 전 세계적인 권위를 갖고 있는 차종이죠. 현재 에스 삼오공 디 천삼백오십만 원, 에스 사오공 천칠백만 원, 에스 오백 천팔백, 에스 오팔공 이천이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전기차 이큐에스 삼오공은 천이백만 원 할인입니다. 첫 에이엠지를 에스엘로 시작하는 세련된 선택 에스엘 사십삼입니다. 이 차량은 제가 팔백만 원의 할인가 받아왔고요. 이 에스엘 사십삼이 다른 차량보다 컬러 선택이 조금 더 까다로운 이유가 있는데요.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대표님들 중에 컬러를 굉장히 중요시 하시는 분들은 조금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겠습니다. 바로 내외장 컬러를 제외한 top 컬러도 결정을 하셔야 된다는 건데요. 재고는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컬러를 위에 할인 금액으로 출고받고 싶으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영 점 일 퍼센트를 위한 움직이는 예술품 마이바흐는 에스 오팔공 이천백만 원, 육팔공은 삼천삼백만 원의 할인으로 모두 이십오 년식입니다. 이제 벤츠의 에스유브이인데요. 지엘에이, 지엘비도 지난달과 동일한 흐름으로 가져갑니다. 지엘에이, 지엘비 이오공 모두 팔백만 원, 에이엠지 지엘비 삼오는 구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벤츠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에스유브이죠. 지엘씨 차량입니다. 지엘씨 삼백 에이엠지 라인 팔백만 원, 에이엠지 라인 쿠페는 팔백오십만 원이고요. 현재 아방가르드를 찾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대기는 필수라는 사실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저에게 연락 주시면 원하시는 컬러 빠르고 높은 프로모션에 배정 받으실 수 있게끔 안내드리겠습니다. 일반 지엘씨에서 고성능인 사십삼 모델을 찾으시는 분들은 두 등급 모두 천만 원으로 할인이 가능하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GLE 차량인데요. 지엘이 삼백 디와 지엘이 삼오공 모두 칠백오십만 원이고요. 그리고 사오공 등급은 프리미엄 오너 추가 할인이 가능하죠. 프리미엄 오너 혜택이란 아래 나와 있는 차종들을 보유하고 계시면 할인에 백만 원 추가 할인이 가능하고요. 그렇게 되면 프리미엄 오너분들은 최대 천칠백 또 천팔백만 원이라는 할인 금액으로 출고 받으실 수 있는 거니까요. 기존에 타고 계시는 차량 중에 해당되는 차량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문의 한번 남겨주시면 저렴한 견적과 대표님 원하시는 견적으로 컨설팅 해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엘이 오십삼 등급으로 보실 텐데 지금 주목하셔야 될 차량은 이큐이 오십삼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이십사 년식 차량이라 삼천만 원에 가까운 이천팔백만 원 할인이 가능하고요. 역시나 연식이 넘어간 차량이기 때문에 재고는 한두 대밖에 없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네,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최종점 지엘에스입니다. 유럽식 프레스티지를 강조해 비즈니스 신뢰도를 강화시킬 수 있는 다용도 에스유브이죠. 지엘에스 사오공은 천백만 원, 지엘에스 오팔공 천사백만 원, 그리고 이큐에스 에스유브이 사오공은 천삼백만 원 할인입니다. 네, 다음은 성공을 위한 도구가 아닌 성공의 상징 마이바흐 지엘에스입니다. 마이바흐 지엘에스도 바로 이십사 년식 이큐에스를 주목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마이바흐를 선택함에도 유지비와 차량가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진정한 오프로드 전기차의 표본이죠. 이큐지 소개드립니다. 이 차량 이번에 일산 킨텍스에서 열린 모터쇼에 다녀오신 분들은 한 번씩 보셨을 텐데요. G클래스 매니아지만 전기차로 갈아타고 싶으신 기존 오너분들, 그리고 도심 속에서도 눈에 띄는 주목을 즐기시는 대표님들께서도 궁금해하시는 모델이죠. 최근까지도 지사오공 같은 차량들은 프리미엄이 붙는 경우도 있는 만큼 희소성과 인기는 엄청난 차량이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재고는 한두 대 남아 있습니다. 네, 오늘은 벤츠 오월 프로모션 빠르게 안내 드렸는데요. 지난달과 동일하게 할인 유지가 되는 차량들도 있었고 이백처럼 이백만 원이나 할인이 뛰어버린 차량들도 있었죠. 재고가 있을 때 민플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차량 출고 받으실 때까지 과정 함께 차근차근 진행해드릴 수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에 나오지 않은 차량들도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